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예수 나를 위하여를 어, 멜로디하고 맞춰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F를 우리가 이렇게 쳤어요. 그 다음에 B 플랫, F, C, F, B 플랫, F, A 세븐, F, C 세븐 요렇게 요 정도로 연습해 보고요. 한번 반주랑 맞춰 볼게요. 어, 두 번 반복할 건데요. 한 번은 점사분음표로 이렇게 칠 거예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팔분의 육 박자에 이렇게 한 번씩 풀어볼 거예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습 많이 해보세요.